지금 보이는 교회는 바로 나사렛 마을에 있는 수태고지 교회입니다. 이 교회 안에 성모 마리아와 가브리엘 천사의 그림이 그려져 있는데 성모 마리아가 살던 집터 위에 세워진 교회라고 합니다. 1963년도에 세워진 건물이 지금의 현재 건물이고 콘스탄티누스의 황제의 어머니 헬레나가 이 교회 3세기경에 처음 교회를 세웠지만 수많은 역사의 소용돌이 속에서 5번이나 무너지고 세우고를 반복했다고 합니다. 이 교회의 자리는 바로 성모 마리아가 살던 집터 위에 새겨진 교회라고 하고 이곳에서 가브리엘 천사가 성령 잉태를 예언한 바로 그곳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그림은 교회 안에 있는 가브리엘 천사와 마리아의 그림이 그려져 있고 저 위에는 비둘기가 한 마리 그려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교회 안에는 저렇게 동굴 모양 옛날 집터가 잘 보존되어 있습니다. 바로 저곳이 성모 마리아의 집터라고 여겨지고 있는 곳입니다. 많은 순례객들이 이렇게 와서 되게 무릎을 꿇고 마리아의 집터를 보면서 기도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동굴 가까이 한번 가볼까요? 저 동굴 안에 가면 옛날 사람들의 어떻게 살았는지 그 집 모양 구조가 아주 잘 보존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동굴 안의 모습입니다. 저렇게 계단이 설치되어 있는 모습이고 저 계단을 오르락내리락 했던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밖에 들어가는 것이 허용이 안 됩니다.
저 조각은 요셉과 마리아가 양옆에 있고 가운데는 성령의 비둘기가 있는 모습입니다. 성령 잉태를 표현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교회의 천장입니다.